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출발부터 끝날 때까지 딱딱딱딱 팩트를 알려드리는 더팩트티비 고성싸다낚시 박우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홍일입니다.
야, 이제 확실한 이제 가을의 계절이 왔습니다. 가을하면은 어떤 어종이 생각이 납니까?
갈치.
갈치. 맞습니다.
예.
가을하면은 갈치인데 오늘 또 발빠르게 갈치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홍일형하고 이렇게 둘이서 거제에서 배를 타고 2시간 포인트를 이동을 해서 국도 정도 포인트에 이제 왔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이용하는 선사의 정보는 자, 요쪽에 보시면 되고요. 와, 자, 근데 오늘 지금 왔는데 지금 오늘 홍일형이 벌써 얼굴 색깔이 <laughs> 많이 새노랗습니다. 시작도 하기 전부터. 지금 너울이 장난 아니네요. 이 몸이 진짜 제가 지금 이렇게 인사하는 과정에도 가만히 있기 힘들 정도로 너울이 굉장히 좀 많이 칩니다. 아무래도 오늘 좀 빨리 사라질 듯한 그런 느낌인데, 뭐 어쨌든 간에 뭐 오늘 갈치 텐빈 낚시 오늘 하루 뭐 즐겁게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막 꼬이네 내가.
좀 있으면 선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막 멀미 갈 것 같은데, 자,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한번 합시다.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오늘 사용할 장비와 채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갈치 텐빈 낚시도 마찬가지로 한치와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선사마다 조금 차이가 있지만 오늘 저희가 이용하는 선사도 두 대의 로드가 이렇게 주어졌는데요. 자, 한 대는 3단까지 허용하는 3단 외줄 거치고, 한 대는 손으로 들고 하는 텐빈 낚시가 되겠습니다. 거치형 로드는 제가 사용하는 로드는 마탄자 크레타 티탄 텐빈 로드를 사용을 하고, 소형 전동릴 600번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원줄은 합사 0.85를 사용을 하고요. 3단 외줄 3단 거치를 하고, 그리고 이제 손으로 들고 하는 로드는 마탄자 크레타 타치우오 로드를 사용을 합니다. 릴은 스피닝 릴을 사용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10m씩 마킹이 되어 있는 합사 원줄 0.85를 사용합니다. 텐빈 채비는 쉽게 말씀드리면 편대 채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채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텐빈 채비는 간단합니다. 자, 집어등이 들어가고요. 요게 이제 텐빈 전용 편대입니다. 요 편대가 들어가고, 뭐 한 추는 30호 또는 조류가 많이 갈 때 뭐 40호 요렇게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 밑에 여기는 이제 목줄, 요렇게 바늘, 요렇게 하나, 요렇게 넣고 하는 요게 텐빈 기본적인 채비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꽁치 미끼를 갈치를 대상으로 사용을 하는데, 꽁치 미끼가 좀 많이 무릅니다. 무를 때를 대비해서 좀 사용하는 그런 이제 요 뭐 조정대가 되겠는데, 두 가지가 지금 현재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정보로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냥 요런 게 있구나 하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꽁치의 쫀쫀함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갈치의 입질을 유도를 하는, 자, 마루큐 우마지메 솔트, 요거는 미리 낚시하기 전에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좀 뿌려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자, 마루큐에서 나온 카루지메 아미노 리퀴드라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반짝반짝 펄이 들어가 있는 액상이거든요. 요거는 미리 요렇게 살짝 부어 두시면 이 꽁치 미끼가 쫀쫀하게 탱탱해지면서 또 펄을 머금습니다. 그래서 반짝반짝거리는 꽁치 미끼로 변합니다. 그래서 갈치의 입질을 유도하는 그런 조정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제가 사용하는 편대 채비와 바늘입니다. 편대는 제가 뭐 여러 가지를 사용해 봤지만 요 대신 조구에서 나온 지금 요 채비가 굉장히 좀 꼬임이 없이 잘 되는 그런 편대라서 오늘 제가 요 편대를 사용을 할 거고요. 자, 바늘은 준내만이지만 사이즈가 한 3지 전후 정도 됩니다. 그래서 2호 아가미 바늘을 사용하는데, 뭐 보라색, 그리고 금색, 그리고 은색, 뭐 빨간색 이렇게 많이 있는데 뭐 다양하게 잘 됩니다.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해본 경험으로는, 자, 빨간색 아가미 바늘과 이게 이제 수세미 바늘, 뭐 아가미 바늘 뭐 이렇게 뭐 비슷하게 얘기를 합니다. 자, 빨간색과 금색이 제일 잘 된 것 같아요. 요 바늘 또한 대신 캡스 요 아가미 바늘 제가 한번 오늘 요걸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트! 사이즈가 별로 안 큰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서 있기도 너무 힘드네요. 그래도 이런 날 와 이렇게 갈치가 올라온다는 게 신기합니다. 배들은 많은데 오늘 저희가 온 날 날씨가 많이 안 좋네요. 아, 요거는 사이즈가 좀 작다, 그죠? 자, 요런 사이즈도 올라옵니다. 자, 요거 너무 작기 때문에 너무 작은 사이즈는 살려주겠습니다. 자, 너무 작은 거는 좀 살려주면서 낚시를 하겠습니다. 자, 꽁치 미끼 달아주실 때 맨 끝에 쪽에 한번 넣어 주시고 뒤로 돌려서 다시 요렇게 해서 바늘하고 꽁치 미끼 요렇게 일자로 요렇게 나풀나풀 거리게 요렇게 달아주시면 됩니다. 한 번만 달면 밑에는 물고 당길 때 이 꽁치 미끼가 뚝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요렇게 한번 꺾어서 요렇게 달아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 갈치 낚시도 마찬가지로 한치와 마찬가지로 이 수심이 정확해야 되거든요. 제가 지금 35m권을 노려야 됩니다. 자, 내려보겠습니다. 자, 보라색이 먼저 내려갑니다. 자, 10m. 그 노란색, 자, 20m. 시인성 아주 좋죠. 자, 그리고 파란색, 자, 30m. 자, 내려갔습니다. 자, 그리고 녹색, 40m.
자, 녹색 이렇게 40m입니다. 요거는 지금 마루지 M6 합사인데, 제가 지금 현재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합사들 중에서는 제일 시인성이 좋은 합사인 것 같아요. 화면에 보시듯이 진짜 10m씩 굉장히 좀 마킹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거치에 입질이 왔습니다. 한 대는 이렇게 손으로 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거치에 입질이 오면 전동릴을 사용을 하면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걸 아주 편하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채비가 다 올라왔네요. 우와. 자, 두 번째 바늘. 어우, 사이즈. 야, 이거는 사이즈가 괜찮네요. 이거는. 그죠?
어우, 예. 야, 좋나. 오, 씨알 괜찮은 말로 올라왔다. 삼지가 올리기 전에 제가 먼저 선실에 들어가겠습니다, 진짜. 와우, 사이즈 좋아요.
자, 3단 거치에서 또 입질이 옵니다. 여기, 와, 이것도 입질 왔는데. 와, 이거 큰일 났다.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자, 일단 하나를 걸어 놓겠습니다. 자, 지금 하나, 이 더블 지금 양쪽 다 왔는데, 하나는 걸어 놓고, 자, 하나씩 순서대로 할게요. 아, 복어다. 복어네, 복어. 복어가 한 마리 물었네요. 자, 복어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독이 있습니다. 독이 있기 때문에 잘못 드시면 큰일 나거든요. 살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 텐빈. 와, 이거 갈치 한 마리 있네. 아, 요것도 사이즈가 너무 작다. 자, 요것도 사이즈가 좀 작거든요. 자, 요것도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려줄게요. 작은 사이즈. 자, 더블 히트. 자, 지금 텐빈에 또 한 마리가 올라오고, 거치에도 입질이 또 왔습니다. 아, 요거는 힘 조금 씁니다. 자, 3지까지는 아니고 한 2지 반 정도 되겠네요. 2지 반. 오, 아니네. 오, 괜찮네. 자, 거치. 와우, 이거 사이즈 제법 되는지 제법 쿡쿡 쿡쿡 하네요. 쿡쿡. 와, 이거 사이즈 좀 괜찮나? 오, 제법 쿡쿡 하는데. 와.
우와, 오, 사이즈 좋습니다. 자, 사이즈 3지 가까이 되는 거 한 마리 올라오고요. 첫 번째 바늘, 아야야. 저 한 마리의 입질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오, 두 번째 바늘 조금 작네요. 자, 두 번째 바늘 또 한 마리 올라오고요. 온다, 온다, 온다. 히트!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이게 바로 텐빈, 갈치 텐빈 낚시입니다. 자, 두 번째 바늘. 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자, 세 번째 바늘 사이즈. 야, 근데 요 녀석은 지금, 야, 요 갈치가 지금 보면은 등이 지금 보니까 자라면서 아마 다른 고기한테 공격을 당한 것 같아요. 요쪽이 등 지느러미 쪽 보이죠?
홍일이 형 컨디션 돌아오셨어요?
히트! 한 마리 온다. 멀미하는 와중에 한 마리 잡았다.
축하합니다.
멀리. 자, 에휴. 풀치, 풀치.
이지 반
미끼 한 마리, 미끼. 풀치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하하. 자, 이거는 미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히트, 더블 히트. 야, 이 거치에서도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텐빈에서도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보자. 우자. 자, 한 마리 올라왔고요. 우와, 오케이. 자, 따뭉따뭉 그래도 요런 사이즈 좀 괜찮은 녀석들이 간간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 마리 왔어. 시야 괜찮아. 한 마리 올랐다.
와, 아이, 또 걸렸네.
오예. 한 마리 올랐어요.
봉투를 같이 써야 되겠다. 아, 들어가서 쉬세요.
저는 들어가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예, 멀미 저 진짜 사람 잡습니다, 저.
바이바이.
쉬세요. 자, 거치에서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거치에 지금 또 한 마리 올라왔고요. 자, 히트. 정신없네요. 자, 예상대로 자, 3지 가까이 되는 녀석이 한 마리 올라왔네요. 하하, 두 번째 바늘에서 작은 사이즈 한 마리 물고 있네. 우와, 요런 녀석들이 좀 올라와 줘야 되는데, 자, 요런 녀석들이 좀 많이 올라와 줘야 되는데 조금 많지는 않습니다. 자, 오늘 오후 5시에 거제에서 출발을 해서 지금 새벽 한 3시 정도까지 포인트는 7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낚시는 풍을 놓고 한 8시 반, 한 9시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뭐 이렇게 뭐 상황이 사실 많이 좋지 못했습니다. 같이 낚시를 시작하려고 인사를 드렸던 홍일이 형은 뭐 시작하자마자 바로 멀미로 들어가셨고, 많은 분들이 뭐 멀미로 지금 포기를 하는 그런 오늘 뭐 기상이었습니다. 그래도 뭐 따문따문 계속해서 뭐 갈치를 좀 잡았는데, 오늘은 뭐 사실 텐빈이라는 낚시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하는지, 어떤 장비가 필요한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정보를 드렸다고 뭐 그 정도로 뭐 생각을 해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갈치 시즌에 텐빈 아주 뭐 재밌는 장르니까 똑같이 한번 따라 해보시면 갈치 마리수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감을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곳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더팩트티비 고성싸다낚시 박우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야, 그래도 이 기상에 짧은 시간 동안 괜찮네.
이런 거는 사이즈가 3지, 이것도 3지 괜찮네요. 요런 녀석들은 사이즈가 더 큰데 이런 거는 4지 가까이 되겠네.